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5명의 어린 렘넌트가 유아 세례를 받고 2명의 렘넌트가 입교하며 또 1명의 렘넌트가 세례받았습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시고 또 신앙생활을 올바르게 할 수 있도록 주께서 성령으로 도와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왕린 선교사님 함께 고백합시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세전부터 나를 아시고 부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교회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가 갈 수 없는 그런 현장에도 지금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보내기도 하시고 또 때로는 주의 천군 천사를 파송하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쉬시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십니다. 하루 24시간 내내 하나님 자녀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면서 하나님 자녀의 기도에 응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데요. 사람은 한계가 있지만은 멀리 있는 것도 잘 안 보이고 너무 작은 것도 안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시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전지전능하시다 그렇게 말하죠. 초월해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면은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는 그 일에 서 있으면 일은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말처럼 좀 쉽게 안 되죠. 오늘 특별히 렘넌트 주일이고 렘넌트들이 세례도 받고 입교도 했는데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고 그 하나님의 살아계셔서 일하시는 역사를 사실적으로 믿고 바라보면 또 거기에 따른다면 반드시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본죽 그 식당 있잖아요. 본죽 식당 그 대표 부부도 지금 아주 뭐 전국의 시스템이 다 깔려가지고 잘 되고 있는데 이분들이 처음에 굉장히 어려웠다고 합니다. 두 사람 다 하나님을 믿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려고 발버둥 친 분들입니다. 이분들의 경영 철학이 뭐냐? 성령 경영과 무릎 경영, 이걸 경영 철학으로 삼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를 받겠다 그러고 그걸 기도함으로 이겨내겠다는 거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가면서 사업을 하겠다고 결단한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은 사람을 의지하잖아요. 일하다가 잘 모르면 사람에게 물어보기도 하고 어려움을 털어놓기도 하고 조금 앞선 사람들에게 상담을 하기도 하고 보통 그렇게 합니다. 이 사람의 말과 이론은 참고해야 될 것이지 그것을 믿고 따르는 것은 안 되겠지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김하중 장로님이라고 전에 통일부 장관도 하시고 주중 대사도 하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의 말씀을 붙잡고 중요한 요직을 다 지내신 분이잖아요. 그분이 주로 하신 말씀이 뭐냐? 그리스도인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대사다. 이렇게 본인이 대사를 지내놓으니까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답답한 현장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대사로 부르셨다고 말하는 성공된 공직자였습니다. 믿음으로 성공한 분들은 다 들려면 시간이 부족하죠. 어쨌든 오늘 우리 유아 세례받은 어린 렘넌트들이 많은데 우리 부모님들은 내 자녀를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선물로 주셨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복음 안에서 복음으로 잘 양육하는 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 교육이라고 하면은 이스라엘의 자녀 교육을 들지 않을 수가 없죠. 세계 노벨상의 30%를 유대인이 가져갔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의 인구의 1%도 채 안 됩니다. 그런데 유대인의 자녀 교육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라고 하냐면은 특히 어머니가 유대인이면은 유대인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아버지가 아무리 훌륭한 유대인이라고 해도 어머니가 유대인이 아니면 그 자녀는 유대인이 아니라 해요. 그만큼 유대인은 교육을 어머니가 중요하게 시킨다고 보는 거죠. 유대인의 교육을 가만히 살펴보면 가정에서 우선적인 교사는 아버지인데 아버지는 자녀에게 사상과 토라를 가르칠 의무가 있습니다. 이 사상을 가르치는 방법은 자녀의 이성을 이용해서 가르친다. 보통 3세 이후에는 논리적인 생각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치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엄마는 자녀의 신앙과 감성을 가르친다. 어머니의 자녀 교육 시기는 아이를 가졌을 때부터, 뱃속에 있을 때부터, 태아 때부터 그렇게 시작된대. 그리고 자녀를 낳은 후에는 자녀가 철들기 전에도 자녀의 신앙이 형성되도록 도와주는데 그 신앙교육의 방법은 믿음의 어머니가 다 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전수시킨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어머니는 자녀에게 믿음을 신앙으로 전수시킨다는 말이에요. 아빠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성적으로 알게 하고 엄마는 아빠에게서 받은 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기게 한다는 것입니다. 항간에 보면은 학교 공부는 잘하고 똑똑한데 사회 적응이 잘 안 되는 친구나 인간관계가 잘 안 되는데, 이런 교육은 부모가 적절하게 나누어서 교육을 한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5차 산업혁명 시대가 오면 세상이 너무나 변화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머리가 똑똑하도록 키워도 안 되고 감성만 넘치도록 해도 안 되고, 두 가지를 비롯해서 우리가 말하는 영적 서밋으로 가는 길을 우리 후대에게 준비시켜줘야 된다는 말입니다. 점점 갈수록 하나님을 믿는 사상은 없어지고 불신앙이 당연시되는 영적 혼란 시대가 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 가진 우리가 여러 가지 대면 시스템과 비대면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길을 잃어 방황하는 아이들에게 오직 복음으로 답을 줘야 되고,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불안해서 갈급해하고 있는 자들에게 바르게 안내해주는 영적 지도자들이 많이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 안에 있는 렘넌트들은 앞으로 영적인 큰 그릇이 잘 준비되어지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것이라고 저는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지금 3단체에서 주로 가르치는 교육이 뭐냐? 인본주의 교육입니다. 인본주의 교육은 뭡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인본주의라고 하는 것은 인간을 가장 중요시하는 인간 중심의 사상입니다. 요거를 풀어서 얘기하면은 네가 다 할 수 있다. 네가 하면 된다. 네가 최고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는 것을 배워야 되는데, 반대로 하나님 없이 사람 중심으로 하는, 잘 모르고 들으면 굉장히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TV 광고할 때도 인간 중심의 휴먼 테크니즘, 사람 중심으로 한다고. 그게 굉장히 좋은 말 같지만은 우리가 영적으로 밝혀보면 창세기 3장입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거예요. 이렇게 교육 자체가 인본주의 교육이에요. 말하자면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교육 철학과 하나님 모르는 사상으로 각인뿌리 체질되게 만들어간다. 그래서 우리는 잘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차를 타고 초등학교 앞으로 지나가다 보면요, 우리 아이들이 진짜 안 됐다.
학원 차들이 얼마나 많이 와 있는지 모릅니다. 심지어 한 아이가 학원을 5개, 6개 다녀요. 이래가지고 집에 올 때는 10시 넘어요. 학교 아침에 가가지고 10시 넘어가 집이야. 초등학생이 그것도. 심지어 강남에서는 아이들이 다 끝나고 나면 새벽 1시, 2시 되는데 이래가지고는 아이들이 지금 피나는 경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초등학생들도 자살하는 초등학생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옆에 친구를 도와주거나 돌아볼 겨를이 전혀 없습니다. 내 할 일이 너무 바쁘기 때문에. 요즘 아이들인데 커서 뭐 하고 싶냐 물어보면요, 놀라운 대답이 들어옵니다. 건물주 되고 싶어요. 건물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부모들한테 들어가지고는 큰 빌딩 하나 가지고 있으면 그거 가지고 다 먹고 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뭐 그냥 다른 것도 없이 그냥 건물주 되고 싶대요. 자기도 모르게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이 싹 들어가 있는 겁니다. 네피림 문화가 그들에게 이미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전부 다가 종교와 3단체의 영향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친구가 경쟁자고 내가 밟고 일어서야 할 대상자가 자기 옆에 있는 친구들. 그렇기 때문에 전혀 영적인 것을 모르는 그런 사실로 자라가고 있습니다. 그냥 앞뒤 볼 것도 없고 그냥 잘 먹고 잘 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오는 영적 문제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요즘은 소아정신과 청소년들에게 오는 우울증, 공황증 이런 것들은 부모의 영적 무지에서 오는 것이고, 또 영적 사실을 안다고 해도 영적 능력의 결핍에서 오는 문제가 너무나 많습니다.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흑암 가운데 잡혀서 태어납니다. 지옥 권세 아래 놓여 있잖아요. 그래서 로마 3장 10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고, 로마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모든 인간이 사탄의 권세 아래, 지옥 권세 아래 묶여가지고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항간에 남편을 죽여서 보험금을 타려고 한 이은해 조헌수 이야기 들어봤죠. 이게 드러난 것뿐이지 오래된 영적 문제입니다. 우리가 우리 후대를 어떻게 교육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고 응답을 받아가야 할 부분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가정과 가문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전부 썩고 부패하고 흑암에 잡혀 있어서 전 세계가 타락과 부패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창세기 11장에 하나님 없이 우리끼리 잘해보자고 탑을 쌓은 바벨탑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떠난 인간은 절대 인간답게 진정한 행복 속에 살아갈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미래를 책임지고 나갈 렘넌트들을 잘 이해하고 이 렘넌트들을 통해서 세계복음화 이루어지고 나갈 수 있도록 책임지고 양육해야 돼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이 말은 우리 부모님들이 먼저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네가 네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이게 뭡니까? 신명기에서는 광야에서 지나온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이 말이에요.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믿음을 전수시켜 주지 않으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 부모인 너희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 기도, 전도 이것을 마음에 새겨가지고는 이 각인이 절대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신 그 역사를 믿고 잊어버리지 말도록 네 자녀와 네 손자들에게 말해라, 그 말입니다. 우리 서현의 성도 여러분, 살아있는 날 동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미션을 감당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렘넌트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 어려움 당하는 렘넌트들에게도 가장 근본적인 문제인 영적 문제를 치유해 나갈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 숨쉬는 동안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체 성경의 핵심인 오직 그리스도만을 스스로에게 먼저 각인시키고 그래서 바르게 전달하고 선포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참 선지자로 오셔서 길 잃고 방황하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참 선지자로 오셨습니다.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 진정한 기쁨과 행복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길이 한 길밖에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무엇 때문에 가정에, 가문에, 개인에게 재앙이 오는지, 나는 착하게 살았는데 다른 사람 절대 피해 안 입히고 잘 살았는데 왜 나에게 끊임없이 위기와 문제가 찾아올까? 해결하려고 하면 할수록 발버둥 쳐도 왜 나는 해결이 안 될까? 죄와 저주, 재앙에 해결할 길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그를 만나야 합니다.
혼자 고민하고 염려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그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화목하게 된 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심으로 구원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믿기도 전에 오래전부터 오셔서 우리 죄를 미리 다 해결하시고 부활하시면서 다 끝내셨다는 겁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 죄 사함을 받으면 된다는 말이에요. 또 오직 그리스도만이 사탄의 세력을 멸합니다. 만왕의 왕으로 오셨으니까 왕적 권세로 시시때때로 속이는 사탄의 세력을 물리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참 선지자요, 참 제사장이요, 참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십자가에서 완전 승리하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마음으로 주인으로 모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 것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 처음 나오신 분이나 나는 아직 하나님 자녀의 확신이 없다는 분들은 조용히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혼자서 막 잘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힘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천국이 임한다는 말이에요. 흑암이 꺾이고 묶이니까 가는 곳이 천국입니다. 잘 먹고 잘 살고 좋은 집에 살아야 천국입니까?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됩니다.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는 영적인 분임을 모르면 삶 자체가 아무리 잘 살아도 지옥 같은 것입니다. 오늘 렘넌트들 중 렘넌트 주일을 맞이해서 오직 그리스도만이, 그리고 오직 하나님 나라만이, 그리고 오직 성령 충만이라야지만이 가장 행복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겠구나 하는 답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이 말씀으로 하신 것을 언약이라고 하는데 그 언약을 딱 붙잡고 기도의 비밀만 누리면 됩니다. 대부분 기도를 오해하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하는 기도는 영적인 배경을 잘 알고 누리면 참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고 하나님 주시는 생기, 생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아, 내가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내 배경이 보통이 아니구나. 하늘 보좌가 내 배경이구나 하는 축복을 누리는 시간이 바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내 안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다. 그런 기도하면 되겠죠. 지금 하늘 보좌에 계신 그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주인으로 와 계시니까 이미 보좌의 축복을 받은 것이다. 그래서 기도 시간은 내가 보통 영적인 축복을 받은 사람이 아니구나. 하나님 주시는 힘을 누리는 시간이구나. 그러면 기도하면 뭐 자동적으로 하나님 주시는 힘이 생기죠. 우리가 전에처럼 이것 주십시오, 저것 주십시오 안 해도 되는 그런 영적 배경을 내려놓고 정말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고 감사하게 되면은 하나님 우리에게 샘솟듯 심지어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갈 것 같은 그런 힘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이 좋은 기도를 다 놓쳤는지 모릅니다. 절대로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누려야 됩니다. 언약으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현장에는 많은 문제가 쌓여 있을 것입니다. 그 많은 문제들은 광야길 가는 저와 여러분에 대한 하나님의 방법이고 계획입니다. 아, 나 문제가 너무 많은데요. 그게 지금 하나님이 간섭하고 있는 계획이고 방법이랍니다. 사람의 것으로 각인된 인본주의를 빨리 신본주의로 바꾸라는 하나님의 사인이 돼요. 저와 여러분은 내세울 만한 배경이 없지 않습니까? 사실은 우리를 도와줄 사람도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가 하나님 나만 쳐다보고 나만 따라오너라 이 말입니다. 남아있는 여정 속에 언약을 굳게 붙잡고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 자녀와 후대를 향해서 영적인 능력을 회복하도록 후대 교육을 복음으로 해 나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복음 계획이 뭐냐? 오늘 신명기 4장 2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 이렇게 말했어요. 또 신명기 6장 6절에서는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부지런히 가르치라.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야, 뭐 대단한 거죠.
너는 그것을 손목에도 매어 기호로 삼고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도 기록하라. 이렇게 말하십니다. 오늘 유아 세례 받고 입교하고 세례받은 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유아 세례 받은 우리 조부모님들, 오늘 본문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사는 날 동안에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을 내 손자와 손녀들에게 알게 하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됩니까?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춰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골로새 2장 2절로 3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가르쳐야 될 것이 뭐냐? 신앙 10가지 발판입니다. 하나씩 새기면서 제대로 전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지 알려줘야 됩니다. 말씀 잡고 기도하면서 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세계 선교대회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선교사 합숙이 5일 6일이고 본대회는 6일 7일 전국과 세계에서 함께합니다. 그리고 8일 날에는 특별히 선교대회로 지킨다고. 어제 뉴스에 나왔는데 아마 조금 있으면 뉴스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일 11시에는 전 세계가 함께 예배를 드리자고요. 그래서 우리도 본부에서 아마 덕평에 있는 RUTC에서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11시에 우리 같이 함께 예배 드리고, 그런데 우리 예배는 1시 반에 따로 드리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금요일 같은 경우에 6일 날요, 저녁에 8시에 1강 세계선교대회 1강 메시지가 있고, 토요일 날 오전 9시에 2강, 10시 30분에 3강, 이렇게 세 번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25차 선교대회는 우리가 교회에서 온라인으로 다 함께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교사 두 분이 우리 교회에 배정되었었는데, 한 분 김경자 선교사님은 선교사 합숙으로 오셔서 건강상 바로 일본으로 가시고, 일본 선교사님 맞죠? 선교사님은 비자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그분은 못 오셨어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선교하고 있는 요코하마 임마누엘 교회의 박재근 임난순 선교사님이 10일부터 12일까지 제주에 오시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11일 수요일 수요 예배는 일본 선교 포럼과 함께 하니까 이번 수요일 말고 다음 수요일입니다. 11일 수요일 날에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 8일 밤부터 북방선교회라 그래가지고는 지금 우크라이나, 우즈베키스탄 이런 그 러시아에 소속되어 있는 그런 15개 나라도 있잖아요. 이게 북방선교회거든요. 거기에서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 한 45명 정도가 성산포에 옵니다. 그래서 아마 그분들도 화요일이나 수요일쯤 우리 교회 한번 방문을 하지 싶은데 북방선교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지금 우리 각 캠프 팀에서 북방선교회를 위해서 헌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헌금 되어지면은 우리가 거기 좀 이렇게 협력을 하려고 합니다. 기도할 내용이 많습니다. 지금 2차 40일 집중훈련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주는 또 8팀이 캠프가 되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런 캠프와 전체 진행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사합니다. 그냥 우리가 렘넌트들, 우리 후대들에게 237, 5천 종족의 비밀을 알고 영적인 배경과 영적인 사실을 제대로 알고 세상의 인본주의 학문을 뛰어넘어 가지고 복음 가진 자들로 세워간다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구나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듣든지 못 알아듣든지 이 복음을 각인되도록 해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알아듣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는 우리의 사명을 다 해라 말이에요. 아이고, 그 애들은 못 알아들을 건데 그거는 우리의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우리 자녀와 손자, 손녀들을 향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전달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것으로 각인합시다. 오직 그리스도로만 행복합시다. 선교대회가 있으니까 한번 더 합시다. 237과 5천 종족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올 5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면서 우리 렘넌트 후대들이 3단체의 영향으로 오는 교육의 후유증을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치유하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올바른 복음 교육을 우리 부모와 조부모, 교사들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번 한 주간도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번 주간에 있을 선교대회 현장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